이제 피부 표면에 상처가 조금 나는 분도 있고 심지어 긁혀가지고 이렇게 피 있는 분도 있거든요. 근데 그게 그걸로 끝나면 다행인데. 안녕하세요. 해운대 메디우먼에서 일하고 있는 산부인과 전문의 이영진입니다. 어, 우리가 지난 편에는 뭐 소음순 비대란 어떤 거다, 그리고 소음순 비대가 그렇지만 뭐 아주 흔한 일이고 뭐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일이다. 그래서 그, 그거에 대해서 너무 문제로 생각하실 필요도 없고, 음, 그, 그에 대해서 너무 컴플렉스를 가지실 필요도 없다. 제가 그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요. 어, 그럼 이거 꼭 해야 되는 거냐? 어, 꼭 해야 되는 거 아닙니다. 꼭 해야 되는 거 아닌데, 어, 이제 상담을 오실 때 밑에가 늘 너무 가려워요, 이렇게 해서 오시는 분이 있거든요. 제가 어제 상담한 분도 그랬고 며칠 전에 상담하신 분도 그랬는데, 그래서 와서 보면 보통은 질염이 먼저 선행하거든요. 가렵거나 냄새나는 분비물이 나오기 시작하면 이게 외음부에 묻는단 말이죠. 그런데 이제 외음부 날개가 길다 보면 외음부 날개에 묻어서 그 부분에 이제 자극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자극을 일으키면 그 뭐 우리가 자극을 일으키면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사실 가려우니까 자꾸 긁게 되잖아요. 그리고 자다 보면 나도 모르게 긁게 되고, 특히 가려움 종류는 대부분 알러지 질환이 그런데 밤에 엄청 가려워요. 그래서 자기도 모르게 부지불식간에 막 긁어가지고 이제 피부 표면에 상처가 조금 나는 분도 있고 심지어 긁혀가지고 이렇게 피, 피딱지가 앉아 있는 분도 있거든요. 근데 그게 그걸로 끝나면 다행인데, 이제 우리가 왜 만성외음부염이라고 하거든요. 만성외음부염이 생각보다 난치 질환입니다. 그래서 이 차적으로 감염이 오게 되면 피부에 염증이 생기고, 염증이 낫는 과정에서 우리가 피부가 각질화되고 해서 그 만성 외음부염을 앓으신 분들은 보면 이게 피부 변화가 와 있습니다. 그래서 피부가 벌겋게 돼 있는 분도 있고, 아니면 이제 우리 어디 이게 많이 긁어 놓으면 각질이 돼가지고 허옇게 된다든지, 그리고 약간 밑에는 그렇게 허옇게 된 상태에서 항상 축축한 자리이기 때문에 물에 뿜 피부처럼, 우리 이제 목욕탕에 오래 있으면 손이 이렇게 불어서 허옇게 되는 것처럼 그런 상태로 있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런 분들은 예전부터 많이 긁으신 거죠. 그래서 외음부는, 외음부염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상태가 만성으로 가버리면 치료가 진짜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강력한 스테로이드 연고를 쭉 써도 쭉 써도 그때는 괜찮다가 끊으면 또 간지럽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이렇게 이제 그러면 소음순 수술이 그럴 때 어떤 게 도움이 되는 거냐면, 소음순이 우리가 항상 이렇게 짓물러 이렇게 뭐 오므려 놓는 부분은 짓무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소음순도 항상 거기가 덮여 있으면 거기 염증이 나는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외음부염이 심해지는 거를 소음순이 일 차적으로 이제 해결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그런 그 기본적으로 소인을 없애고, 그리고 스테로이드 연고 치료를 같이 하고 이러면 수술을 하시고 저희가 뒤에 경과를 보러 와서 보면 수술 전에 벌겋고 하던 부분이 간데 없어요. 깨끗해져 있어요. 소음순도 깨끗하고, 그 다음에 옆에 이렇게 짓물러 가지고 벌겋거나 이렇게 각질화돼 있던 부분들이 상당히 많이 좋아지고, 그리고 환자한테 물어보면 환자가 대뜸 너무 좋아졌어요. 너무 안 간지러워서 살 것 같아요. 진짜 안 간지러워요. 그래서 너무 고맙다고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또 이제 그런 그 신체적으로 진, 진짜 마찰돼서 이렇게 생기는 그런 염증의 문제를 제외하고도요. 그 항상 그 부분에 대해서 본인이 컴플렉스를 갖고 있는 분들이 있어요. 제가 이제 뭐 남편에도 잠깐 얘기했지만 그런 그 자기 신체가 변형이 많이 일어났다고 생각을 하면 자꾸 사람이 움츠러드는 거죠. 움츠러들게 되니까 이상하게 나는 그 목욕탕에 가면 이게 그거 수건을 이렇게 두르고 다닌다. 그리고 뭐 이게 탕에 들어갈 때 바가지 같은 걸로 좀 가리고 들어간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사실 우리가 뭐 간단하게 해결할 방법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그렇게 평생 끌고 갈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주로 이십 대 초반에 수술을 하시는 분들은 뭐 생리해보면 아, 이거 진짜 하길 잘했다. 이제 생리가 매달 돌아오니까요. 우리가 수술 경과 보다 보면 중간에 반드시 생리가 돌아오거든요. 그래서 생리를 해보면 아, 속이 다 시원하다. 이게 너무 안 아프고 패드에 안 쓸리니까 너무 살 것 같다. 그래서 수술하고 아직 회복이 다 되지 않았는데도 수술 잘한 것 같아요. 이십 대들은 그런 얘기를 많이 하고요. 사십 대, 오십 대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딱 수술을 하시고 다음번 경과 보러 오실 때쯤 되면 한 일, 이 주 정도의 경과 보러 오시면 아, 이 수술이 있는 줄 내가 지금 알아는 게 천추의 한이다. 이거 진작 했으면 내가 이십 대부터 편하게 살았을 건데, 아, 이런 수술을 내가 이제 알다니. 이게 왜 난 이걸 몰랐을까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그래서 어머니, 이 수술이 유명해진 지가 얼마 안 됐습니다. 한 오 년밖에 안 돼서 지금이라도 빨리 잘하신 겁니다. 이러면서 아, 내 친구들한테 얘기해 줄 거라고. 이거, 이거 진짜 해야 되는 수술이라고 막 이렇게 해서 가시고, 오십 대, 육십 대 분들 같은 경우는 등산 많이 하시잖아요. 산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니까. 그래서 늘 그 산에 갔다 오면 그 부분이 쓸려가지고 내려오는 길에는 항상 밑에가 쓸려가지고 이렇게 갔다 오면 밑에가 띵띵 붓고 이랬었는데, 아, 수술을 하고 나니까 <laughs> 너무 더 이상 쓸리지 않는다. 진짜 진작할 걸 그랬는데, 아, 이걸 뭐하러 이까지 끌고 왔는지 모르겠다. 뭐 그런 얘기를 많이 하세요. 그래서 이거는 뭐 이렇게 심리적, 정서적 부분도 그렇고, 그리고 신체적으로 이제 장기적으로 일어나는 문제를 예방하는 목적도 있고 하기 때문에, 어, 고민을 해보신 분 같으면 그럼 내가 진짜 필요한 건가, 이렇게 수술도 한번 상담도 받아보시고, 어, 뭐 우리가 병원에 오신다고 해서 뭐 수술을 하세요 이렇게 저 얘기 안 하거든요. 그냥 본인이 니즈가 어느 정도 되는지 실제로 객관적으로 어떤지를 제가 보고 얘기를 하니까 뭐 우리가 얘기하는데 뭐 돈 들겠습니까? 그런 노래, 그 노라조 노래 중에 제목에 그 고민은 배송만 늦출 뿐 뭐 이런 거 있거든요. <laughs> 근데 제가 딱 그렇게 항상 생각해요. 뭐 고민을 그렇게 오래 할 필요가 뭐가 있냐. 와서 병원에 와서 상담을 해보고, 뭐 실제로 내가 진짜 비대하고 하면 수술도 한번 생각해 보는 거고, 근데 와서 상담을 해보니 나는 뭐 사실 이것도 아, 이게 할 것도 아니구나, 뭐, 뭐 해서 달라질 거 별로 없겠구나 하면 뭐 마음을 깨끗하게 접고 집에 가시면 마음이 편하잖아요. 그래서 고민은 이 편안함만 늦출 뿐입니다. 그래서 하루 빨리 오셔서 뭐 상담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말 못할 이야기 누구한테 하겠어요? 저한테 하세요. <laughs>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빠이빠이.